우리 교회에 어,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제 많은 질문을 갖고 있을 때, 또 특히 신앙생활을 처음 하기를 원하시는 분들 위해서 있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알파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알파를 잘 하려면은 도우미의 역할이 아주 중요하죠. 한 테이블에 앉아서 어, 이런저런 질문이 나올 때 편하게 잘 답을 해줄 수 있는 도우미들이 필요합니다. 얼마 전에 도우미를 하시는 분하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그분이 참 그 알파 도우미로 섬기는 거를 너무 좋아한다고 그러세요. 그래서 왜 그러시냐고 했더니 아, 그 질문을 많이 갖고 있던 분들이 이제 알파에 와서 이렇게 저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물어보는데 하나씩 둘씩 문제가 풀리고 해결되는 걸 보면서 그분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고 그리고 그분의 삶, 삶에 이 기쁨이 들어가는 걸 볼 때 내가 간접적으로 또 나도 기뻐집니다. 참 그래서 알파 도우미를 하는데 그 일을 저는 참 좋아합니다. 그 얘기를 들으니까 오래전에 들었던 설교 말씀이 기억이 나요. 아, 예수를 믿으면 우리가 기뻐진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예수를 잘 믿는 사람은 얼굴이 예뻐진답니다. 얼굴이 예뻐지고 삶이 바빠지고 그리고 마음이 기뻐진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그분이 예수를 그러므로 종합해서 예수를 잘 믿으면 삼뿌해진다. 삼뿌. 그래서 늘 제가 우리 시니어 칼리지에서 우리 어르신들에게 삼뿌하게 삽시다 그 말씀을 드리거든요. 근데 생각해 보니까 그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예수를 잘 믿으면 우리 마음에 기쁨이 옵니다. 마음이 즐거워지는 것이 정상입니다. 뭐 물론 이제 살아가면서 어렵고 답답한 일들을 만나죠. 만나면 참 믿음이 어떨 때는 많이 없는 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고 막 믿음이 사라져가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진정으로 우리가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면 그것은 일시적인 것이고 우리 안에는 샘물에서 솟아나오는 그 물이 계속 나오듯이 주님께서 주시는 그 기쁨이 계속해서 넘치는 것이 정상인 것입니다. 아멘. 예. 어, 그래서 바울이 로마서 오 장 이 절에도 나와 있고 십일 절에도 나와 있는데 나는 어렵고 힘들지만 그러나 즐거워하노라, 이런 말을 쓰고 있습니다. 즐거워하노라. 왜냐하면요, 우리 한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예수를 믿게 되었다는 거, 이거 엄청난 사건입니다. 우리가 그전에는 예수를 모를 때는요, 우리의 가치가 있었고 우리의 기준이 있었습니다. 나름대로 사, 사, 사람이 이렇게 살아야 된다, 인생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는 어떤 그런 기준이나 철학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우리 삶에 예수님이 들어오셨습니다. 뭐 어쩌면 그전에도 예수에 대한 것을 많이 접했어요. 그러나 어느 날 갑자기 영어로 표현하면 it started to make sense. make sense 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아, 그러면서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들어오셔 확신이 생기기 시작을 해요. 그때부터 나와 예수님 사이에 이제 있었던 세상이 점점 점점 이제 물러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돼요. 예. 세, 세상은 온데간데 없고 이제 나에게는 예수님만 보이기 시작을 한다 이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전에 갖고 있었던 가치와 기준은 이제 사라지고 나는 이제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고 세상 사람들 뜻대로 사는 것도 아니고 나는 예수님 뜻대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변하거든요. 이렇게 변하면 우리 안에 이제 새로운 기쁨이 생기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성경에서 말하는 중생이라고 그러고 영어로 born again이라는 말을 씁니다. 제가 근데 확실한 건 이겁니다. 중생에 확실한, 확실한 체험이 있는 사람이라면 모든 사람에게 공통적인 체험이 있는데 그 체험은 뭐냐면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분명한 이해와 경험이 있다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다른 건 몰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고 계시다는 분명한 이해와 또 그 확신 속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사람이야말로 born again, 중생의 체험이 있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런 말을 할 때 그것이 무슨 뜻인지를 알아요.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다, 그걸 믿는다 이겁니다. 여러분, 어떤 분은 아직도 여기에 대해서 이론적으로는 납득이 가지만 이것이 아, 막 가슴이 뜨거워지고 맞다 맞다라고 어떤 체험적인 신앙으로 가기에는 아직 조금 스텝이 더 필요한 분들도 아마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마치 뭐와, 뭐와 비슷하냐면 우리가 어디 여행을 갑니다. 이제 여행을 가기로 작정을 한다든지 아니면 어떤 새로운 지역을 우리가 방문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가기 전에 사전 계획을 합니다. 거기에 대한 책을 읽고 뭐 인터넷에 들어가서 조사도 해보고 아니면 지도를 펴놓고 여기는 어떻게 생겼나 연구를 많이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드디어 그날이 와서 거기를 가봅니다. 아, 갔더니 물론 책에서 말하는 것과 비슷한 것도 있지만 이건 직접 머리로 이해하는 것과 손과 발로 걸어다니면서 이해하는 것과 너무 차이가 나는 것을 느낀다 이겁니다. 똑같은 사진을 인터넷에서 봤지만 내가 가서 직접 보는 거하고 또 달라요. 이걸 보면서 제가 느끼는데, 맞다. 이론도 중요하지만 실제적으로 이것이 현실화되어야 되겠다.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사랑이시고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지만 이 사랑이 우리 마음의 마음속에서 이 깨달음으로 체험적으로만 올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십육 세기에 예수회, 예수회의 첫 번째 선교사로 파송을 받은 분이 프란체스카 하비에르라는 분입니다. 하비에르라는 분인데 그분의 전기를 얼마 전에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연세대학교 어느 교수가 그분의 전기를 썼는데 그분이 참 책을 잘 쓰는 분이에요. 근데 그분의 그 전기를 쓰는데 그 머릿말에 보면 이런 말이 나와요. 나는 전기를 쓸 때 좀 독특한 버릇이 있다 하면서 내가 쓰려고 하는 이 전기의 대상, 이 인물을, 인물이 태어난 곳부터 시작을 해서 그분이 살았던 곳, 주로 다녔던 그, 그 길을 내가 다니고 죽었던 장소, 그리고 그분이 묻혀 있는 곳까지 난 찾아가서 내가 생생하게 감동을 느끼고 난 다음에 전기를 쓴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이 하비에르의 전기를 쓰기 위해서 태어난 곳도 갔습니다. 태어난 곳에 가서 이제 그분이 쭉 공부를 하고 또 파리에, 파리 대학에서 공부를 했는데 파리에서 공부를 하고, 그리고 그의 동료이자 스승이었던 이나시오 로욜라라는 사람에게 이제 마지막으로 같이 기도하고 파송을 받아서 그 망망한 그, 그 배를 타고 망망한 이제 항해를 하는 이제 그런 곳인데, 그래서 그 아나시오 로욜라와 작별하던 그 바로 그 자리까지 가가지고 어떤 느낌이었을까 생각을 하면서 눈물을 많이 흘렸대요. 흘리고 이제 이 어, 어, 프란치스코 하비에르 신부가 드디어 인도에 도착을 했을 때 도착하자마자 배에서 내려가지고 땅에 머리를 대고 입을 맞추고 그리고 그냥 땅에 엎드린 상태에서 자기를 파송한 어, 로욜라에게 편지를 썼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또 그거를 막 생각을 하면서 아, 어땠을까 이러고요. 그리고 이제 어렵게 해서 일본으로 가서 일본에서 중국으로 가서 중국에서 사역을 하다가 세상을 떠났고 그의 시체가 시신이 이제 지금 유해가 지금도 인도의 고아라는 곳에 대성당에 있는데 거기에 이제 거기까지 가서 모든 것을 다 마무리하고 난 다음에 직접 발로 뛰면서 찍은 사진을 다 집어넣어서 책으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책이 굉장히 생동감이 있어요. 읽어보면. 그래서 제가 그걸 말씀을 드리는 건, 우리가 예를 들어서 프란치스코 하비에르에 대한 전기를 쓴다 그러면 거기에 대한 책을 다 모아가지고 하면 나름대로 되겠죠. 뭐 안 되겠습니까? 그러나 아무래도 좀 동시대에 살지 않았기 때문에 거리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동시대에 못 사는 사람이니까 이제는 어떻게 하냐. 그 사람이 갔던 곳, 공부했던 장소, 뭐 살아서 숨쉬며 움직였던 그런 공간을 다 뒤지고 다니면서 내가 그 사람이었다면 어떤 생각을 했을까라는 그런 마음을 갖고 말이죠. 그렇게 해서 전기를 쓴 거예요. 여러분, 이걸 보면서 느끼는데 우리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럴 때 당연히 성경에 나와 있죠. 사랑입니다. 그런데 성경 말씀만 읽고 한 것은 머리에만 남을 수가 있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가슴에 남고 손발로 연결될 수 있느냐 이것입니다. 전 이런 고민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걸 우리에게 어떻게 도와주시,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 되거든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도와주셔서 이 이론적인 개념이 이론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현실적으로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느끼고 감동을 받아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 여러분, 저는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바로 그 내용을 한번 같이 들여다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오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오 절. 로마서 오 장 오 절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주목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은 우리 안에 예수를 믿으면 born again, 중생의 경험을 하게 되면 누구나 성령을 선물로 받습니다. 믿으십니까? 예, 너희들이 회개하라, 회개하고 세례를 받아라. 그리하면 약속으로 성령을 받으리라 그랬거든요. 사도행전에. 성령을 우리가 다 받는 겁니다. 성령님은 우리 안에 내재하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그 성령께서 무슨 일을 하시냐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마음에 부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여기 지금 우리, 우리 번역으로는 조금 그 명확하지를 못해요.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그랬는데, 근데 헬라어 원어를 보면 우리 마음에 부어주셨다라고 적혀 있어요. 과거 완료형입니다. 완료형. 부어주셨다는 거예요. 완전, 완전 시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서 신학자 제임스 패커라는 분은 아주 중요한 말을 여기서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지식을 우리 마음속에 깊이 각인시켜 주시는 일을 하는 것이 성령의 역할이다 라고 말하면서 그것은 모든 거듭난 사람들에게 하시는 성령의 정규적인 사역의 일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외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사역은 성령의 일상적이고 일반적인 사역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뭐냐면 사람들은 이런 성령의 일상적인 사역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고 성령의 특별하고 산발적이며 보편적이 아닌 은사 체험에 더 관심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분의 말을 한번 인용해 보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지식을 부어 주심으로 화평과 기쁨과 소망과 사랑을 주시는 성령의 일상적인 사역보다는 치유와 방언의 은사들, 바울이 지적하듯이 모든 그리스도인이 참여하도록 의도되지 않은 은사들, 이 은사들에 훨씬 더 많은 관심을 보인다. 하지만 전자가 후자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 성령의 일상적인 사역이 특별한 사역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도 이렇게 보면 우리 목회를 하면서 보면 말이죠. 성도님들 가운데에 성령님의 일상, everyday의 사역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고 그냥 특별한 사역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요. 야, 어디서 뭐가 큰 집회가 있다더라. 거기 가면 불이 막 떨어진다더라. 가면 성령을 받는다더라. 거기 가봐라. 치유의 은사를 받는다더라. 가봐라. 자, 제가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왜 대부분 평 성도들이 치유와 방언의 은사를 받는 것에는 관심이 지그, 지, 아, 갑자기 말이 생각이 안 날까요? 치유와 방언의 은사를 받는 것에는 관심이 지대한데 왜 평소 아주 일상적인 성령의 역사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을까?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요, 여기에 우리 어떤 큰 오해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오해가 뭐냐면 내가 예를 들어서 어떤 집회에 가서 방언의 은사를 받았다 그러면 이건 뭐냐면 하나님이 지금 나를 주시해서 보신다는 것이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나를 인정하신다는 분명한 외적 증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디에 가서 내가 예를 들어서 은, 어, 어, 곧 병고침의 은사를 받았다 그러면, 아, 하나님께서 드디어 나를 일꾼으로 인정하셨다. 이 어떻게 하나님께 막 인정받은 그런 기분이 든다 이겁니다. 하나님 나를 더, 더 사랑하신다 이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우리가 냉철하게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성령의 은사를 교회에 왜 주시느냐 이겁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부터 십사 장에 보시면 성령의 은사가 많이 나와 있어요. 왜 주시느냐 이거예요. 왜 방언을 하게 하시고 방언을 통역하게 하시고 병 고침의 은사를 주시고 왜 이런저런 은사를 교회에 주시느냐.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해서 성령의 은사를 주신다고 그랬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해서. 근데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성령의 은사를 받음으로써 내가 하나님으로부터의 사랑을 느낀다고 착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은 일상적으로 하나님께서 느끼도록 해주시고 있는 것이 성령의 보편적인 사역이고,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기 위한 특별한 이유를 위해서 주시는 것은 성령의 은사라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럼 우리가 지금 거꾸로 돼 있어요. 은사를 받아서 사랑을 체험하려고 하고 있고, 진작 사랑을 체험하기 위해서 주시는 사랑은 별 볼일 없이 신통치 않게 생각을 하고 있다 이겁니다. 아, 영이 심령이 컬컬하다. 하나님 날 사랑하시는지 안 하시는지 모르겠다. 에라, 산에 올라가서 소나무 몇 개 뿌리를 뽑아가지고 내려와야 되겠다. 쥐야쥐 하고 목이 다 쉬도록 하고. 여러분, 그런 어떤 특별한 케이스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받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하나님의 사랑은 일상적으로 매일매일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니, 애들을 키워봐도 그래요. 애들을 키워봐도. 부모의 사랑은 그 아이에게 매일 밥해주고 빨래해주고, 그렇죠? 잠잘 때 잘 자는지 확인해주고, 이게 부모의 사랑이 아니면 뭐가 부모의 사랑이겠습니까? 가끔 뭐 신나, 신난다고 해가지고 멀리 드라이브 한번 가서 좋은 거 보여주고 왔다고 해서 사랑이 더 심한 건가요? 더, 더 큰 건가요? 그렇지 않죠. 근데 저를 보시는 얼굴이 별로 이렇게 설득이 안 된 것 같아요, 지금. 뭐 그런가 보다. 나는 아닌데 난 아직까지도 특별한 은사가 필요한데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예. 매해 이월 이십삼일이 되면 두레 마을을 시작한 김진홍 목사님이라고 유명한 분이죠. 그분이 개인적으로 금식을 하는 날이에요. 이월 이십삼일. 그분이 천구백칠십 년대에 청계천에 이제 그 못 사는 그런 동네에 교회를 개척하고 일을 하다 보니까 뭐 반정부 시위를 좀 했나 보죠. 그래서 정치범으로 몰려가지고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감옥에서 그 좁은 공간에서 어쨌든 뭐 그건 적응하는 거는 했, 했는데 성경을 많이 읽고 했는데 아, 그 추운 거는 못 참겠다라는 거예요. 막 그 감옥 안에가 추우니까 막, 막 등골이 오삭오삭하고 막 뼈, 뼛속까지도 막 그 추위가 사무쳐 들어가는데, 그리고 한참 추울 때는 막 머리가 멍해가지고 생각도 안 나고 그렇더라는 거예요. 하도 추워가지고 이걸 내가 어떻게 이걸 해야 되나 하고 성경책을 열고 처음부터 불이 나오는 구절만 찾았답니다. <laughs> 불, 불이 나오는. 그래서 쭉 가다 보니까 제일 먼저 나오는 데가 출애굽기 삼 장에 떨기나무에 불이 <laughs> 붙어, 그걸 보면서 위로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도 춥지 어떡하겠어요. 예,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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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추운데. 근데 뭐 한때는 막 중앙정보부에 끌려다니면서 조사를 받는데 그 사람 잠을 못 자게 밤새도록 조사를 하고, 그리고 이제 새벽에 다시 감옥으로 이제 데려다 준다는 거예요. 근데 가, 걸어가는데 그 눈, 눈밭에, 눈길에 이제 신발에 눈이 들어가는 거예요. 양말 안에 눈이 들어가고. 근데 하루 종일 조사를 받았으니까 피곤하고 밤새 받았으니 지쳤잖아요. 그냥 쓰러져 잔다는 겁니다. 사실은 양말을 벗고 그걸 다 말려야 되는데 그렇게 자다 보니까 축축하게 발이 젖은 상태에서 자가지고 동상에 걸렸어요. 추울 때는 동상이 그래도 견딜만 하답니다. 그러나 이제 몸이 좀 따끈따끈해지면 이게 보통 가려운 게 아니에요, 동상이. 그래서 막 고민을 하고 고생을 하는데 어느 날 자다가 새벽에 깼는데 보니까 어, 더 이상 가렵지가 않더라는 거예요. 야, 신기하다. 그래서 발을 이렇게 보니까 동상 걸렸던 흔적이 다 없어졌어요. 하나님께서 완전히 치유를 해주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새벽에 일어나서 할렐루야 막 찬양을 하고 감사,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 막 노래를 부르니까 교도관이 오더니, 여보 칠십삼 번 알만한 사람이 왜 그래? 좀 조용히 좀 해, 조용히. 그래도 그 소리 아랑곳 안 하고 그냥 막 또 뭐 주 은혜 놀라 막 찬양을 하는 거죠. 또 와가지고 당신 미쳤어 지금? 그러니까 예, 제가 지금 성령 받아서 미쳤습니다. 쯧쯧쯧 하면서 가더라는 거예요. 그날 하루 종일 찬양을 했대요, 이분이. 하루 종일 성령 체험을 하고 하루 종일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침 식사가 나왔는데 뭐 먹을 그런 마음도 안 나고 찬양을 하면서 변기에다가 음식을 다 버렸대요. 계속 찬양하는데 또 점심이라고 해가지고 또 왔는데 그것도 버렸어요. 계속 하는데 저녁이라고 해서 그것도 버렸어요. 하루 세끼를 다 금식을 하고 나니까 야, 너무 좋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찬양을 하니까 너무 좋아서 내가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더 이 땅에서 살게 해주실지 모르지만 내가 살아있는 한 이월 이십삼일은 내가 금식하는 날이다. 내 이 은혜를 내가 기억하고 음식하겠다 하고 금식을 하겠다 하고 지금까지 지내왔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게 어떻게 보면 성령의 특별한 경험이에요. 그렇죠? 성령께서 우리 삶 속에 찾아오셔서 특별한 경험을 한 겁니다. 그런데 참 제가 존경하는 그 영국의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인데 그분의 설교에 이런 내용이 나와요.
이런 그 어, 김진홍 목사님 같은 이런 분이 체험한 이런 특별한 성령의 체험은 모든 성도에게 일어나는 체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용하시는 사람들에게만 주시는 특별한 성령 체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확인해 주시는 그런 특별한 체험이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에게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제가 그 글을 읽으면서 어떤 느낌을 가졌을까요? 존경하는 목사님이고 참 글도 참 탁월한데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분명히 오늘 말씀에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다라고 했고요. 그 성령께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마음에 부어주셨다라고 적혀 있는데, 여기에 부어주셨다는 말을, 그 단어를 좀 더 들여다보면 무슨 뜻이 들어있냐면 홍수가 나듯이 막, 막 거세게 물이 그냥 막 넘쳐왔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에 지금 어, 완전 시제, 시제, perfect tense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 말은 뭐냐면 과거에 일어난 사건이 과거에 일어나서 그때는 막 물밀듯이 물려왔던 하나님의 사랑이 이제는 다 메말라서 없어졌다가 아니라 과거에 시작한 그 홍수가 지금까지도 물에 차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게, 이게 놀라운 거예요, 여러분. 근데 어떤 분은 그래요. 아니, 그럼 목사님, 그럼 내가 지금 하나님의 사랑 생각하면 막 감동적이어야 되고 막 눈물이 나와야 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야 되는데 왜 나는 일어나면 짜증나고 일어나면 입술에 불평만 있고 일어나면 지금 내가 지금 암흑의 터널을 지나가고 있는데 언제 지나, 끝날지도 모르고 암담하고 답답하고 우울증에만 빠져 있습니까? 저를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문제는 나에게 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보여주셨는데 그 사랑을 깨닫지 못하는 문제는 나에게 있다는 겁니다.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생각을 해봤어요. 야, 김준홍 목사님 참 대단하시다. 참 좋은, 너무나 참 귀한 참 경험을 하셨다. 부럽다. 이러고 있는데 나는 이런 거 없었나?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저에게도 참 많은 성령의 체험이 있었다는 것을 제가 다시 한번 상기받았습니다. 한 번은요, 얼마나 성령의 체험이 강했는지 막 너무 그 막 다둘 수 없는 그런 기쁨, 환희가 막 올라오는 거예요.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막 집에 혼자서 있기엔 도저히 감당할 수 없어가지고 공원에 나와가지고 그냥 그대로 있, 뭐 소리를 지를 수도 없고 뭘 하나 해가지고 좋다, 쓰레기라, 쓰레기 집자. 쓰레기를 집으러 다녔다니까요. 왜? 주위의 내 환경을 깨끗하게 만들고 싶어가지고.
내 마음이 막 좋아지니까 주위를 깨끗하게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생각, 아니 근데 왜 그 경험이 지난 이삼십 년 동안 사장되어 있었을까? 있었는데 왜 이제서 비로소 생각을 하니까 그게 기억이 나지? 하면서 여러 가지 기적에 하나님께서 베푸셨던 그런 일들이 막 생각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결론을 내린다면 이겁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참, 그래서 여기 성경에 연약한 존재라고 말하는데 연약하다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지금 오 장 육 절에서 우리가 연약할 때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고 그랬는데, 이 연약하다는 말은요 신체적으로 약하다 그런 뜻이 아니에요. 신체적으로 약해서 조금만 앉아있으면 허리가 아프거나 뭐 마디가 저리거나 그런 연약한 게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연약한, 연, 연약하다는 건 뭐냐면 우리의 죄성을 말하는 건데, 참 우리가 죄인이에요. 그래서 그냥 은근슬쩍 죄를 지으면서 늘 이렇게 살아가기 때문에 죄 속에 빠져있다 이겁니다. 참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그 주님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사랑에 감사하며 계속 나가야 되는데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죄 속으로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왜 성경에 그런 구절이 있죠. 그, 그 어리석은 자를 향해서 뭐라고 하냐면 개가 토한 것을 다시 집어먹듯이 어리석은 자 계속해서 그 죄를 반복한다고 적혀 있잖아요. 제가 말씀드렸나요? 언젠가 한번 우리 집에 강아지가 토해서 아이고 치워야 되겠다라고 가서 걸레 갖고 왔더니 없어져 버렸어요. 강아지가 입맛을 다시 다시고 있더라니까. <laughs> 제가 그걸 보면서 바로 이게 사람, 인간이에요. 이게. 은혜 받을 때는 그때만이고요. 하나님께서 우리 평생을 지나오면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에 대해서 다 잊어버리고 살아가고 있다니까요. 그리고 지금 마치 지금 나에게 당면한 오늘 이, 이 문제만을 놓고 골, 골몰하고 있는 거예요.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마치 나의 인생은 완전히 망가진 것처럼 이런 엉뚱한 어리석은 생각을 우리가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참 그걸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갖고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인데 어떨 땐 너무 성의가 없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김진원 목사님은 성의가 있는 분이에요. 이월 이십삼일 그 어마어마한 은혜 주신 것을 생각하면서 평생 잊지 않겠다고 그날 되면 금식을 한다 이겁니다. 금식하면서 배고픔을 느낄 때 그날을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성의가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진정한 성도라면 지금 오늘 본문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되었다, 부어주셨다고 했으니까 하나님 그러면 그 사랑을 내가 만끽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두 가지를 제가 제안하려고 합니다. 두 가지. 어떻게 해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사랑을 정말 만끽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그릇된 신관을 버려야 되는데, 첫 번째 그릇된 신관은 뭐냐면 하나님은 나에게 무관심하다. 이런 생각을 혹시 우리가 갖고 있다면 이 생각을 버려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무관심하게 내버려 두시지 않으셨습니다. 믿으십니까? 네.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이 다 있잖아요. 자녀들이 가까이 있건 멀리 있건 우리가 무관심할까요? 그렇지 않죠. 멀리 있어도 늘 생각나는 게 자식입니다. 그렇죠? 만약 생각이 안 난다 그러면 무관심한 부모네요. 뭐 그건. 그러나 그런 분은 거의 없어요. 없어요. 팔십이 된 노인이 육십이 된 다 노인이 되어가는 아들에게도 예, 조심해라, 조심해라. 관심이 있으니까 그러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관심 있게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일, 일상의 일거수일투족, 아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지만 의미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분은 그래요. 마치 삶을 포기한 사람들 같아요. 봄이 옵니다. 참 금년에는 날씨가 유난히 따뜻합니다. 그러면 속으로 그래 그래 봄이 오고 여름 오고 겨울 오고 가을 오고 겨울 오고 그런 거야. 뭘 그렇게 유별나게 뭐 시를 쓴다고 그러고 시를 그냥 살아. 이런 분들 좀 조심하세요. 그리고 제가 한번 부탁을 드리겠어요. 오늘 설교가 마치면요, 한번 동네를 한번 걸어보세요. 한번 걸어보세요. 걸어보시면서 야, 봄이 정말 딴 때보다 일찍 온 것 같은데 그 얼음과 눈 속에서 인내하며 올라오기를 기다렸던 지금 새싹이 지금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걸 한번 보세요. 그걸 보시면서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소망 다시 한번 우리에게 상기시켜 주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무관심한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지켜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마태복음 육 장 이십육 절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느냐. 예. 여러분, 우리는 특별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많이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그 사랑에 우리는 매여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의 잘못된 신관을 버려야 되는데 그것은 뭐냐면 그분은 우리를 언제까지나 정죄하고 우리를 향해서 분노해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리며 용서를 구했으면 그것으로 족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우리를 찾아다니면서 끝까지 우리를 괴롭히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철저하게 회개를 했다면 이제 그것은 덮고 넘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까지나 무서운 하나님이 아니세요. 언제까지나 정죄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고 분노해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물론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최후의 심판과 형벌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힘입어서 십자가의 공로에 힘입어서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은 사람은 그것으로 이제 다 청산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나는 더 이상 율법 아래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안에 아래 살아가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난주에 우리가 봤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화목하게 하셨거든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화목한 관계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손을 내밀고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과 더 이상의 벽을 쌓지 말고 화목하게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혹시 내 마음속에 누구를 정죄하고 있지 않습니까? 마음속으로 그 사람은 끝까지 망해야 돼. 그 사람은 망할 거야. 그 사람이 망하기 전까지 내가 죽을 수가 없어. 아이고, 왜 그렇게 살아야 돼요? 짧고 짧은 인생인데. 아니야, 내가 용서해 줄 거야. 왜? 주님께서 나를 용서해 주셨으니까. 잘 살아라. 망하지 말고 잘 살아라. 나를 이렇게 나쁘게 만들었어도 너는 잘 살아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가 너를 축복하노라. 예, 빈정거리는 게 아니라 정말 진심으로. 예, 빈정거리면 그건 더 나쁜 거죠. 예, 진심으로 그렇게 여러분이 그렇게 하시고 화해를 하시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을 정말 매일매일 느끼면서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시고, 예, 지식적인 사랑뿐만 아니라 체험적으로 경험을 하시고 그 사랑을 이웃과 나누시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에 감사합니다. 죄인을 다시 용서해 주시고 세워주신 그 은혜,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매일매일 체험하며 성령님의 일반적인 사역에 더욱더 동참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